자, 2022 LCK 서머 2주차가 끝나고 순위표인데 젠지가 지금 4승 0패, 득실차까지 해서 DRX T1이랑 같이 공동 1위에요. 이번 시즌 젠지가 어떻길래 이렇게 잘하고 있냐 보면 먼저 리엔즈. 2주차까지 리엔즈 하면 떠오르는 게 그냥 바로 신지드죠. 리엔즈가 쉔, 유미, 신지드 이런 특이한 서폿을 예전부터 했는데 예나 지금이나 이런 조커pick을 썼을 때 승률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번 시즌 신지드는 임팩트가 진짜 역대급이다. 라인전 맞다가 갑자기 갱홍이나 갑작스런 킬각 본다거나 아니면 한타 때 이렇게 핵심 플레이를 한다거나 볼리베어랑 거리 재기하는 거랑 바론 스틸하는 장면들이 있었죠. 근데 이 조커pick이라는 게 승률이 잘 나오면 좀 상대하는 입장에서 너무 까다로워져요. 1tier 챔피언 냅두고 조커 챔피언을 밴해야 된다거나 유미를 꺼내야 되는 상황에 상대가 서포 신지드를 다루면 꺼내기 힘들어진다거나 뭐 이런 점들이 있겠죠. 근데 이 모든 건 역시 조커pick 승률이 잘 나올 때 성립이 된다. 다음은 룰러. 룰러는 이번 시즌 약간 받쳐주면서 하는 이미지가 있는데 아무래도 나머지 멤버들이 너무 튀다 보니까, 근데 사실 룰러가 쓴 챔피언이 징크스, 트위치, 제리 이런 캐리 픽, 세나 같은 받쳐주는 픽, 카이사 같이 들어가는 픽 여러 가지를 다 쓰고 있어요. 그만큼 다양한 스타일 전부 자신이 있는 것 같다. 그리고 피넛. 피넛은 뭐 원래 지난 시즌처럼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달라진 게 있다면 좀 더 갱을 많이 간다거나 조금 더 공격적이게 됐다는 점. 피넛 하면 던지지 않고 항상 든든하게 해준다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도란. 젠지가 상위권으로 가기 위한 답은 도란에게 달려있다. 도란도 역시나처럼 고점과 저점이 극명하죠. 이 담원전에서 라인전 말렸다가 바론 자야 솔킬 낸 이 장면이 도란이 어떤 사람이다를 딱 잘 설명해주는 장면인 것 같아요. 사실 이게 강점은 아니죠. 잘하는 사람한테 고점과 저점이 극명하다 이런 말은 잘 안 쓰니까. 마지막으로 초비. 초비는 젠지의 엔딩 요정이에요. 축구로 치면 피넛이 킬 패스 때리는 미드필더라면 초비는 골 넣는 스트라이커입니다. 요즘 같은 후반 메타에서 성장 잘하는 초비가 후반에 보여주는 힘이 정말 엄청나요. 코르키, 아지르 이런 후반 픽 잡았을 때가 진짜 무섭죠. 그렇다고 아리, 트페 이런 걸 안 쓰는 것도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여기서 소름 돋는 점, 이런 젠지가 LG 울트라기어와 함께 한다는 겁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광고를 받았는데 LG 울트라기어가 지금 젠지랑 LCK랑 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젠지 선수들이 쓰는 모니터가 LG 울트라기어고 LCK에서도 LCK 공식 모니터로 선정되고 해서 막 게임 대기시간 광고에도 LG 울트라기어가 조금씩 나오고, 그리고 게임 시작할 때 아래 보면은 LG 울트라기어 광고가 조금 나오고, 이렇게 LCK랑 LG 울트라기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제가 맡은 제품은 그 LG 울트라 게이밍 중에서도 32GQ850L 이라는 제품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LCK 리뷰가 아닌 모니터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장비 하나하나에 굉장히 민감한 프로게이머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또 LCK에서도 공식 모니터로 쓰고 있다는 점, 뭐 이것만 봐도 이 모니터의 가치를 설명하기에 충분하겠지만 그래도 약간 일반인의 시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조립하기 전인데 모니터가 굉장히 멋있어요. 깨알같이 LCK 테마 색깔이 보라색인데 이 32GQ850L도 보라색이네요. 그리고 이런 헤드셋, 헤드폰에 최적화된. 근데 이렇게 따로 보는 것보다 일단은 조립을 먼저 해볼게요.
오! 이게 한 번에 그냥 누르면 꽂히네요. 제가 사실 뭐 조립 같은 거에 취약한 편인데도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한 30초? 이게 조립 끝난 모니터의 모습. 짜잔. 외관 이미지가 고급지다. 자세히 보자면 여기 가운데 아래 울트라기어 마크가 있고, 여기 모니터 하단에 LG 마크 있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 마크 있고, G-Sync. 모니터 뒷면이 purple hexagon 디자인이라고 약간 이번에 이미지를 좀 더 고급스럽고 뭔가 게이머 느낌이 나게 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따 꽂으면은 막 불빛도 나면서 더 멋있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니터 자체적인 색깔도 완전 검정색이 아니라 약간 그 흑연색이라 해야, 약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흑연 색깔에다가 보라색을 살짝 1g 넣었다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약간 이런 체크 비슷한 무늬도 있고, 그리고 높낮이 조절. 높낮이 조절은 그냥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뭐 눌렀다가 움직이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잡고 움직이면 움직여지네요. 기울기도 그냥 이렇게 잡고 움직이면 위아래로 움직여요. 여기 접히는 부분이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데 예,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뭐 뒤에 단자 구멍에는 HDMI 구멍 2개, 뭐 DP 구멍 등등 여러 개 있는데 아까 그 모니터 줄 많았던 거 그런 거 다 꽂으면 뭐 되겠죠? 그럼 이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모니터 가운데 아래 버튼을 누르면 이런 OSD 메뉴가 나와요. 이 OSD 메뉴에 대해 살짝 보자면 뭐 60Hz, VR Extended, HDR off, 응답시간 fast, DAS mode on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뭐 간략하게 보자면 게임 모드 이런저런 게 있는데 이 모드마다 색깔이 약간씩 달라져요, 모니터 화면이. 그리고 FPS 전용이면 이 FPS 설정하면 되고, 읽기 모드 하면 약간 좀 더 편안한 밝기로 되고, 그 다음에 게임 조정, 게임 관련 모드가 두 개나 있는데 오버클럭은 꺼짐으로 있고, VRR 뭐 원래 확장되어 있고, crosshair는 이 FPS 하는 사람들 가운데 에임 있는 뭐 그런 거, 뭐 언어 조절할 수 있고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등등. Hexagon lighting, 이 hexagon lighting이 모니터를 키면은 뒤에서 막 빛이 나요. 그게 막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막 조금 조금씩 변하는데 뭐 이게 굉장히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색깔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저는 계속 이게 바뀌는 사이클링으로 선택할게요. 변하는 게 은은하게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초절전 모드, 전력 아끼는 사람들이 이거 키면 될 것 같고, 여기 정보를 보시면 사용 시간도 이렇게 막 나오네요. 막 이것저것 바꿨다가 돌아가고 싶으면 그냥 이거 뭐 초기 설정 값으로 변경하면 되고, 저는 FPS는 안 하고 롤밖에 안 하는데 그냥 뭐 가장 무난한 게이머 1으로 할게요. 이제 모니터 스펙에 대해 빠르게 보자면 모델명은 32GQ850L, 화면 크기는 80cm, 32형이고 해상도는 QHD 2560에 1440. 근데 디스플레이가 나노 IPS예요. 이 나노 IPS가 32GQ850L의 대표적인 특징인데, 기존 IPS가 색감에 강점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나노 단위로 더 발전시킨 게 나노 IPS다. 완전 색감 몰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모니터 연결하고 바로 게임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진짜 하나 확실하게 느낀 게 색깔이 진짜 진하고 선명하고 또렷하다 해야 되나? 일단 뭐 기존에 쓰던 컴퓨터나 뭐 PC방에서랑은 느낌이 많이 달랐어요. 왠지 뭔가 미니맵의 리신이 더 잘 보이는 뭐 그런 느낌도 있고, 칠흑물결 블라디미르 궁 맞을 때 헷갈리고, 강철군단 럭스 평타랑 Q랑도 헷갈리고, 색깔 애매해서 이게 뭐가 나가는 건지 구분하기 힘든 것들 있잖아요. 진짜 한타 하다가 긴박한 상황이라면 색깔 차이로 이런 걸 조금이라도 더 잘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ATW 편광판을 적용했다는 건데, 이게 모니터가 보통 시야각에 따라 색상 화질 차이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거를 최소화시켜주는 기술이 ATW다. 모니터를 아래나 위나 옆에서 보면 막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막 뿌옇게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습니다. 친구들 여럿이서 같이 LCK 본다거나 아니면 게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모니터 멀리서 서가지고 운동할 때 아무래도 유용하겠죠. 그리고 HDR 600 기술과 HW calibration으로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합니다. 이건 명암비를 구분해주는 기술인데, 이게 특히 어두운 화면 영상에서 강점이 있어요. 제가 이 LG 울트라기어 설명회에서 들었는데 이 롤이 전체적인 색깔이 되게 어두운 편이라고 해요. 그리고 대부분 콘솔 게임도 대체 분위기가 어두워서 아주 이 기술이 적격입니다. 근데 이 HDR 소스는 시연하기 위해선 구동 조건이 필요한데, 단자를 HDMI 2.1로 연결한다든지 그래픽카드가 엔비디아 GTX 10 시리즈 이상이어야 된다든지 뭐 이런저런 조건들이 있는데 위 조건을 만족해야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주사율은 최대 240Hz까지 지원합니다. 굉장히 높은 주사율인데 이게 초당 240장, 얼마나 화면이 부드럽냐를 나타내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롤 할 때 미니언 먹을 때 너무 체감이 돼요. 아마 미니언 먹을 때 저처럼 느끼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주사율 낮은 거 쓰면 평타 칠 때 뭔가 뚝뚝 끊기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높은 거 쓰면 진짜 부드럽고 실제로도 CS가 왠지 더 잘 먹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게임할 때 말고는 인터넷 스크롤 내릴 때 이것도 체감이 진짜 커요. 웹툰이나 인터넷 할 때 240Hz면 화면이 진짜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응답 속도가 1ms대인데 기존 모델보다 역잔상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번 MSI 고정ping이 35microsec였잖아요. 근데 이 32GQ850L의 응답 속도는 무려 그것의 35분의 1이다. 그리고 게임에서 더 중요한 G-Sync, FreeSync 모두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DTS 헤드폰 X 기술, 이게 서라운드 음향을 구현해주는 기술인데, 여기 모니터 아래 보면 이어폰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이어폰을 꽂고 음향을 들으면 굉장히 입체적인 음향을 들을 수가 있다. 이 DTS 기술로 인해. 또 4극 단자가 탑재돼 있어서 별도의 마이크 단자 연결 없이 헤드셋 단자로만 마이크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된 HDMI 2.1 기술이 있는데 QHD 260 파일도 하나의 DP 케이블로 전송이 가능하고 색 손실 없이 4K 120Hz 압축되지 않은 파일을 전송할 수 있어요. 이건 뭐 TV나 프로젝터 연결해서 콘솔 게임 같은 거 할 때 쓰이겠죠?
채널을 회복하는 기술을 생성하여 파티를 지원하는.
그래서 제가 이 32GQ850L을 써봤어요. 이 모니터로 게임도 하고 LCK도 보고 영상도 보고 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가장 크게 느낀 게, 진짜 이거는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게 바로 화질이에요. 진짜 이게 화질이 너무 좋아요. 이게 뭐 이런저런 기술들로 색감이랑 뭐 부드러움 여러가지 합쳐져서 시너지가 나오는 것 같은데 진짜 생생하고 선명하고 합니다. 제가 일할 때나 놀 때나 계속 컴퓨터 앞에만 있어서 사실 하루 종일 컴퓨터만 보고 있을 때가 많은데 이게 눈의 피로도까지도 연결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만약에 저처럼 편집 일을 한다거나 포토샵 같은 전문적인 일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LG 울트라기어 출시 설명회에 초청돼서 롤파크를 갔다 왔어요. 게이밍모니터 32GQ950, 32GQ850L, 48GQ900 이 세 종류를 출시하는 설명회인데 LG 직원분들이 영상에 나온 기술들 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고 또 모니터가 어떻게 작동되나 직접 보고도 했습니다. 제가 맡은 32GQ850L만 LCK 영상이 틀어져 있었어요. 아무래도 이게 가장 LCK에 호환되는 제품이 아닐까. 자, 이렇게 LG 울트라기어의 32GQ850L을 리뷰해봤습니다. 사실 저는 광고를 받고 이런 걸 해보는 건 처음인데 이렇게 좋은 모니터를 제가 쓸 수도 있어서 좋았고 한편으로는 색다른 영상을 만들 수 있어도 재밌었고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광고 받은 건데 생각보다 모니터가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이게 나오면 저도 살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